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팀명을 정하는 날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팀의 상황에 관심 가져주셨는데요.
추천해주신 팀명 중 저희 팀원들이 각자 마음에 든 이름과 이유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보시면 기존과 다른 새로운 멤버가 보이는데 기존 멤버 한 명이 팀 일정 소화가 어렵게 돼서 메향이라는 친구가 새롭게 팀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새 멤버의 소개는 다음 팀 소개 및 자기소개에서 간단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향입니다.
빠방!
카미사마! 이걸 하고 싶었어.
그럼 우리 이제 오늘 모인 진짜 이유인 팀명 정하기를 한번 해볼까요? 누구부터 가져올래?
순서대로 가자.
순서대로? 그럼 선봄이부터인데.
나부터야?
어떤 개쩌는 팀 이름을 주워왔을까?
첫 대사 대신 이거는 잘하겠지?
잘하겠지? 그럼 이제 선봄이는 몇 개 정도 준비해왔어?
두 개? 첫 번째는 이제 만티코어. 이유는 네 명의 각각의 색을 어중간하게 합치는 느낌보다는 개개인을 살린 느낌이 더 좋아 보여서 만티코어를 골랐고, 두 번째 블룸은 이제 이름의 외관도 예뻐 보이지만 뜻도 이제 만개하다는 뜻으로 되게 예뻐 보여가지고서 이 두 가지를 골랐어 난.
그러면은 다음은 메향이? 어떤 팀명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유튜브랑 트위터에 달린 댓글 중에?
리라이즈랑 우다다.
이유는?
이유는 일단 리라이즈는 뜻이 되게 좋게 적어주셨더라고. 다시 떠오른다 해가지고 각자의 삶으로 한번 떠오른 다음에 팀으로서 다시 한번 같이 오르는 걸 의미한다고 하니까 뜻도 되게 좋고 첫 시작을 좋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우다다는 개인적으로 그냥 억양이 마음에 들어.
음, 음.
우다다.
우다다다 하는 약간 그런 느낌.
다다다다다.
그럼 내 차례인가? 난 되게 보니까 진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좋은 팀명을 추천해주신 분들이 진짜 많긴 했는데 그중에 두 개, 하리님께서 추천해주신 블룸이라는 팀명, 아까 처음에 선봄이도 말했었는데 피어나다, 피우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팀명으로 보기에 되게 예쁘게도 보이고 4명이서 예쁜 꽃을 피우길 바라는 마음에서 지어봤다고 하셨는데 그것 때문인지 고민을 많이 해주신 게 보여서 눈에 좀 많이 들어오는 것도 있었고, 우리 팀이 흩어지지 않고 으쌰으쌰 해가지고 언젠가는 이제 결실을 맺고 꽃을 피우는 걸 목표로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좋아 보였어, 뜻까지도.
음.
두 번째는 댓글 중에 가장 이야기가 많았던 거거든? 지금 우리가 처음에 우리를 모았던 팀장이 도망간 상태잖아. 그래서 팀장이 도망가 버려가지고 임시로 팀 이름 미정이라고 내가 이름을 적어놨었단 말이야. 근데 팀 이름 미정이라는 이름 자체가 예쁜 뜻을 추구하기보다는 사람들의 머릿속에 기억이 남는 게 어찌 보면 중요하잖아. 사람들이 애매하게 팀명을 가져올 바에 지금 그대로 남는 게 머릿속에도 잘 남을 것 같고 재미도 있을 것 같다는 의견이 조금 많더라고. 보니까 네다섯 명 정도가 지금 그대로 미정으로 가는 건 어떠냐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적어주신 것처럼 지금 이대로 팀 이름 미정이라는 팀명으로 활동하는 것 약간 색다르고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었어.
나도 굉장히 지금 쵸이랑 두 가지를 골랐었는데 똑같은 내용이긴 하거든. 우선 블룸을 선택하긴 했는데 블룸에 이제 하리님이 너무 좋은 뜻을 적어주셨더라고. 네 명이 똘똘 뭉쳐서 뭐 예쁜 꽃을 펼쳐라. 뜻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걸 골랐고, 두 번째로 팀 이름 미정. 충분히 어? 이거 어그로 끌만한데? 그런 마음으로 고르긴 했어.
음, 확실히 방송이란 게 어찌 보면 화제성도 중요한 거니까.
확실하지.
그러면은 이제 의견을 조금 모아볼까? 일단 팀 이름 미정이 두 개가 나왔고 블룸이 세 개가 나오긴 했거든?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둘 중 하나를 해야 되고 앞으로의 우리가 쭉 팀 활동을 할 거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기억에 남는 걸로 생각했을 때 팀 이름 미정 그대로 가는 게 아무래도 맞다고 생각이 들었어, 나는.
그러면 한 명씩 이제 투표를 해볼까?
음.
나는 이제 내 마음속 one pick 팀 이름 미정.
나도, 나도.
나도 팀 이름 미정 마음에 들긴 하는데 약간 낄 것 같긴 해.
응.
<laughs>
어떻게 팀 이름이 미정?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laughs>
<laughs> 어, 얘네 팀 이름도 안 정하고 활동하는 거야?
우리는 미정이에요.
라고 막상 딱 들어왔는데 잘 막 그런 거 돌아가고 있는 거 뭐?
음.
얘네 진짜 뭐지? 라는 호기심이 생길 수 있어.
음.
음.
사실 다 듣고 보니까 정말로 이미지를 이제 사람들한테 각인시키기에는 팀 이름 미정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도 미정.
그럼 만장일치로 저희 팀 이름은 앞으로 팀 이름 미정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음.
와!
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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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스탑! 진짜 개구리네.
와.